올해는 만나는 사람마다 사과 꽃은 많이 왔는데 사과는 많이 안 달렸다 하여 그 원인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고 싶습니다. 여기에는 사과가 좀 달린, 달렸습니다. 보면 다 전체 이런 거 다 사과가 열매가 이런데 이런데 다 열매가 다 맺혔습니다. 열매. 열매가 잘 왔습니다. 이거는 우사입니다. 우사인데 에, 열매가 아주 잘 왔습니다. 아주 저가는 오늘 어제 좀 했는데 요는 지금 안 한 밭입니다. 자, 열매가 잘 왔습니다. 열매가 딱딱 잘 맺혔습니다. 열매가 얘는 뭐 젓갈을 많이 해야 되는 밭입니다. 이런 것도 많이. 여기가 우리 동네입니다. 해발 사백오십에서 오백 정도 되는 동네입니다. 마을회관도 있고 어, 아담한 민박집도 있습니다. 여기 한번 온 사람은 공기가 좋다고 어, 살고 싶다는 곳입니다. 오늘은 사과밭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사과밭에 가서 사과 열매가 올해는 왜 안 달리는지, 많이 안 달리는지, 예, 사과 농사 하시는 분 만나면 전부 다 사과가 많이 안 달렸다고, 꽃은 많이 왔는데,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한번 어, 토론을 해 보겠습니다. 어, 열매가 많이 맺혔.
어, 이런 거는 총 이제 꽃이 다섯 개, 여섯 개 왔지만 이제 꽃이 맺힌 거는 두 개 뿐이죠. 어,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떼주면 됩니다. 올해 꽃이 전체적으로 전국적으로 꽃 오는 날씨가 너무 좋아 가지고 사과가 가다 착가 되지 않나 해가지고 어, 일부 농민들은 적과제를 미리 준비한다든지 적화제를 친 분도 있습니다. 적화제를 꽃이 떨어지는 것을 친 분도 있는데, 그런 분들은, 적화제를 친 분들은 약간 좀 아쉬움이 남습니다. 음, 이런 열매가 다 잘 맺었습니다. 열매가 총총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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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맺혔습니다. 부사입니다. 이제 크기도 적과하기에 딱 좋은 열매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어, 지역에 따라, 그리고 밭에 따라, 그 다음에 어, 품종에 따라 사과 열매 달린 것이 차이가 납니다. 나지만 전국적으로 좀 많이 착과되지 않은 이유는 어, 첫 번째로 들 수 있는 것은 제가 생각하기도 그렇고 일부 유튜브에서도 이야기하고 일본에서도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공부를 해 가지고 알고 있는 상식으로는 작년에 우리가 고온 다습하고 날씨가 비가 계속 오는 관계로 농약을 가다 살포한 상황입니다. 농약을 가다 살포하다 보니까 나무에 주는 그 스트레스 강도는 대단하다고 생각됩니다. 우리도 약을 가다하게 먹는 경우 그 영향이라는 거는 없던 병도 생긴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가다 농약 살포로 인해 가지고 나무 스트레스로 인해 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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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눈 발달이 되지 않은 그런 영향도 있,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작년에 또 우기 때 칠, 팔월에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해서 꽃눈 형성에 좀 지장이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약을 가다 살포하는 거를 어, 갈반 탄저병 잡으려고 막 치다 보면 나무가 받는 상처가 대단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는 나무가 수세가 안정이 안 된 나무들은 거의 열매가 없습니다. 올해 수세가 안정된 밭에는 개심형이 특히 에, 안정이 돼 있는 어, 자라는 분들의 개심형 밭을 가보니 사과 열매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분들 밭을 보니까 관리 상태도 전부 다 좋고 잘된 밭들은 어, 부사든지 뭐든지 뭔 사과 관계없이 잘 났습니다. 여러 밭을 다녀봤지만 어, 개심형 관리가 잘 되고 수세가 안정된 밭은 어, 열매가 잘 왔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것도 열매가 지금 보시는 대로 이런 데 다 정화 같은 경우 잘 달렸습니다. 끝에 에도 다 잘, 잘 달렸습니다. 열매도 이것도 전체적으로 다 자랐습니다. 자랐습니다. 그러니까 수세가 안정되게 관리하는 게 우리가 사과하는데 가장 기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세를 안정되게 하면, 하려고 하면, 어, 예를 들어서 뭐 티알률이라든지 나무 뿌리하고 나무 윗부분하고 동등하게 위에 예를 들어서 가다전정을 뭐 많이 하, 하지 않는다든지 어떤 그 수세 안정하기 위한 노력은 어, 각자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수세, 수세가 안정된 나무는 열매가 다 이렇게 자랐습니다. 보십시오. 뭐 열매가 자랐습니다. 열매가 뭐 열매가 없는 게 아니고 열매가 자랐습니다. 열매가 자랐습니다. 정화에는 다 열매가 이렇게 다 달렸습니다. 정화, 정화 요런 데도 다 요런 데도 다 달렸죠. 다 달렸어요. 그러니까 수세를 안정화 노력을 많이 해야 됩니다. 수세 안정화 노력을 항상 수세가 안정되게 사과나무를 깎아서. 그러니까 아, 칼을, 톱과 가위를 평상시에 가지고 다니지 말아. 전정할 때 보면 자르니까 될 수 있으면 많이 자르지 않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일부 유튜브에서는 가지를 많이 잘라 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절대 안정화 될 수, 나무의 생리상 에, 많이 자르면 자를수록 안정화가 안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가위와 톱을 가지고 다니시면 언제라도 자르기 때문에 안 다니, 안 가지고 다니는 연습을 해야 됩니다. 지난번 유튜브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전정 기술이라는 어, 일본 그 유명한 하신 분이 하시는 말씀이 어떻게 하면 안 자르는가, 그게 전정의 기술의 핵심입니다. 그러니까 나무의 안정화, 수세 안정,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수세가 안정화되지 않은 밭은 열매가 없습니다. 세 번째로 이거는 맹수세, 수세 안정과 관련된 이야기인데 가다 전정한 밭입니다. 가다 전정한 밭은 어, 어, 절대 올해 열매가 없습니다. 어, 수세가 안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뿌리에서 올라오는 어, 지베렐린하고 사이토카이닌이 과다하게 분출돼 가지고 위로 어, 새싹을 틔우려고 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꽃을 맺으려는 하는 어, 그 옥신에서 내려오는 그런 기운이 없기 때문에 전부 다 잎으로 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다 전정한 밭은 어, 열매가 없다고 그렇게 생각됩니다. 네 번째로 작년에 갈반이 온 밭입니다. 작년에 갈반이 온 밭은 어, 작년 여름에 에, 영양 광합성 작용을 하지 못하여 어, 꽃눈 형성에 지장이 왔기 때문에 에, 에, 올해 꽃은 피었지만 열매를 영양분 부족으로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갈반이 오면 그 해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다음에도 또 문제가 되기 때문에 갈반 관리를 잘해야 됩니다. 갈반 관리는 지금 오월인데 오월하고 유월이 특히 갈반 관리, 오월 말에서 갈반이 발생됩니다. 일부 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요 오월달 이때는 적어도 오 일마다 한 번씩은 정규 방제에 떠나가지고 어, 보호살균제를 치, 치, 쳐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어, 병이 옵니다. 올해도 지금 비가 많이 오, 오기 때문에 에, 갈반 관리에 특히 유의를 해야 됩니다. 갈반 막는 방법은 제가 동영상으로 여러 번 올리지만 며칠 내로 어, 가장 중요한 문제 갈반 막는 방법, 음, 그거를 제가 한번 올려 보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 에, 갈반 오지 않는 방법이 있는데 그거를 제가 올리겠습니다. 다섯 번째로 이건 맹 그 저, 어, 가다 시비한 밭입니다. 어, 거름을 어, 작년에 많이 준 밭입니다. 많이 주고 어, 퇴비라든지 이런 많이 준 밭은 지금 어, 올해 어, 저 영양 과잉으로 인해 가지고 수세 안정과 관련되지만 올해 열매를 맺지 않았습니다. 하여튼 비료하고 거름 주는 거를 항시 조심해서 주어야 되지, 될 수 있으면 나무가 자생력 있게 자라게 비료와 거름하고는 어, 손을 떼야 됩니다, 사실은. 그런데 우리 농부 입장에서는 자꾸 자기가 보면 뭐를 주어야지, 사과나무에 주어야지, 예, 뭐 잘 되겠지 않느냐, 그래가지고 자꾸 주려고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농부들은 사과나무에 대해서 사과나무 주체적으로 대해주고 사과나무가 자기가 나무를 키운다는 그런, 어, 관념을, 개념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나무는 사과나무가 키우는 거지, 우리는 단지 에, 에, 보호 역할만 하는 거지, 사과나무가 사과나무 열매를 맺는 거지 우리가 맺는 거 아니니까, 사과 자생력 있게 키우는 기 위해서는 거름을 안 주는 방법으로 해야 됩니다. 저도 이 밭은 거름을 계속 안 주고 퇴비는 안 주고 있고, 미량요소는 저희가 이월 말 삼월 초에 한번 주고, 어, 유월 초 정도 돼 가지고 미량요소는, 어, 한 나무당 한 움큼 정도 주려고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어, 올해 열매가 맺지 않는 이유는, 어, 이거는 뭐 아주, 어, 여러, 여러 쉬운 이야기인데 해거리입니다. 해거리. 작년에 가다 착과한 밭. 어, 제 동영상도 올린 밭이 있는데 우리 이웃인데 그것도 작년에 가다 착과를 해가지고, 어, 가다 착과를 해가지고 올해는 전혀 꽃은 많이 왔지만 열매는 하나도 맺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해거리 하는 밭은 일부 또 한 밭은 꽃이 전혀 안 왔고, 해거리 한 밭은 어, 해거리를 했는데 꽃은 많이 왔는데 열매는 하나도 맺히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어, 적정 착과량, 적정 착과량을 항상 유의를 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정아 네 개당 한 예를 들어서 이십, 이십 센티미터, 삼십, 이십에서 이십오 센티미터 사과를 두라는 거죠. 센티미터별로, 어, 거리별로. 거리 적과는 이제 나중에 할 예정이지만, 아, 지금은 적과를 끝내고 나중에 거리 적과도 별도로 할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를 감안해 가지고 적정 나무, 나무 연수, 그 다음에 나무 크기, 그런 걸 비례해 가지고 적정 착과량을, 어, 주인이 감안을 해 가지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내년에도 또 적정 착과량을, 어, 어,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올해 예를 들어서 욕심이 많아 가지고 많이 달려고 하면, 어, 사실 안 되는 거죠. 나무도 자기의 그 능력이 한계치가 있습니다. 그 한계치 이상으로 우리가 요구를 하면 나무도, 어, 나무에 문제가 발생되는 것은 당연한 한 거죠. 자세한 여섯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 여섯 가지 관련, 에, 밭을 한번 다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